안녕하세요. 샛별난원입니다. 오늘은 재고 있는 저가 품종들 할인 품종으로 가져와 봤습니다. 총 10품종 준비했고요. 전체 소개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산반중투 2촉입니다. 서반 2촉입니다. 단엽성 입변산반 1촉입니다. 무등사피 3촉입니다. 전면 서반사피 1촉입니다. 거류 호피반 1촉입니다. 입변서반 2촉입니다. 서반 2촉입니다. 원판 홍화 두화변 서반 2촉입니다. 고성 호피반 2촉입니다. 이렇게 종자목들이고요. 오늘은 순번 상관없이 화면에 번호 표시해 두겠습니다. 무등사피 세촉 신화입니다. 키는 11cm에 넓이는 0.6cm. 사피 중에서도 유명한 품종으로 신화가 올라올 때부터 그물망처럼 촘촘하고 선명한 무늬에 황색으로도 발색되는 종자목 배양하셔서 증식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뿌리 모습입니다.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합니다. 촉마다 긴 뿌리 잘 달려있고 신화도 잘 크고 있는 모습입니다. 원판 홍화의 두화변 서반 두 촉의 신화입니다. 키는 11cm에 넓이는 0.7cm. 꽃과 엽 동시 기대 품종으로 좋은 원판에 진한 홍화를 꽃피우며 엽은 두화변의 특징에 서반물까지 모두 갖춘 좋은 종자목입니다. 배양해보시면서 엽애와 화예 둘 다 만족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현재 뿌리 모습입니다. 뿌리 상태 흠잡을 것 없이 아주 건강합니다. 신화도 무늬를 띠며 잘 크고 있는 중입니다. 단엽성 입변산반 한 촉입니다. 키는 4cm에 넓이는 0.5cm. 힘있고 두터운 엽성으로 잎장마다 선명한 산반무늬 잘 들어있는 품종입니다.
색감도 잘 들어있어서 예쁘게 발색시켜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뿌리 모습입니다. 뿌리 상태 건강합니다. 뒤에 백벌브 달려있는 상태이고 종자모 하시기에 좋은 상태인 것 같습니다. 귀한 품종 거류 호피반 한 촉입니다. 키는 14cm에 넓이는 0.6cm. 호피반에서 아주 유명한 오리지널 종자로 깊은 대절반에 화려한 무늬가 돋보이며 초세는 처지지 않고 입엽으로 쭉 서있는 모습이 좋은 종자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류 호피 종자 없으신 분 입실 한번 해보시면 좋겠네요. 현재 뿌리 모습입니다. 뿌리 상태는 현재 4가닥으로 잘 크고 있습니다. 신아 끝으로 색을 머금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특 서반 두촉 신아입니다. 키는 17cm에 넓이는 0.6cm. 깔끔하고 맑은 색대비의 서반에 무늬가 아주 특이하게 얼룩지는 느낌을 주면서 발색되는 종자입니다. 촉수도 적은 품종 입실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뿌리 모습입니다. 뿌리 상태 흠잡을 것 없이 아주 건강합니다. 새뿌리 건강하게 내리고 있는 중입니다. 신아도 잘 크고 있습니다. 산반중투 두 촉입니다. 키는 7cm에 넓이는 0.5cm. 단정하고 깔끔한 자태를 보여주면서 잎장으로는 선명도 높은 빗살무늬에 중투가 혼재된 품종입니다. 무늬와 색감이 점점 진해지며 발전하는 종자 배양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현재 뿌리 모습입니다. 뿌리 상태 건강합니다. 배양하시는데 전혀 문제 없는 상태인 것 같아요. 전면 서반사피 한 촉입니다. 키는 15cm에 넓이는 0.6cm. 중입엽성의 단정한 초세와 잎장 전면으로 녹황의 서반에 촘촘한 사피무늬 잘 발현된 종자입니다. 무늬 소멸이 거의 없어 부담없이 한번 배양해보시면 좋겠네요. 현재 뿌리 모습입니다. 뿌리 상태 가닥수도 많고 건강합니다. 새뿌리도 잘 내리고 있고 생장점도 잘 살아있는 상태입니다. 대절반 호피 두촉 신아입니다.
키는 13cm에 넓이는 0.7cm. 의심할 여지 없이 깔끔하고 담백한 호피 무늬가 화려하게 대절반으로 잘 자리 잡은 종자목입니다. 선천성의 무늬를 가지고 있어 종자목 하시면서 신아 잘 발전시켜 보시면 더 좋을 것 같네요. 현재 뿌리 모습입니다. 뿌리 상태 건강합니다. 종자목 하시는데 전혀 문제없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특서반 두촉 신아입니다. 키는 16cm에 넓이는 0.7cm. 깔끔하고 맑은 색 대비의 서반에 무늬가 아주 특이하게 얼룩지는 느낌을 주면서 발색되는 종자입니다. 무늬가 주는 느낌이 특이하고 비슷해서 촉수도 적은 품종 입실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뿌리 모습입니다. 뿌리 상태 양호합니다. 끝으로 생장점도 잘 살아있고 신아도 잘 달려있는 상태입니다. 입변서반 두 촉입니다. 키는 7cm에 넓이는 0.5cm. 까딱지 엽성에 깊게 오가지며 쭉 뻗는 잎 끝으로 튼실한 목대에 전체적으로 은은한 듯 진한 서반을 감싸고 있는 품종입니다. 여러가지로 발전 가능성 많은 종자 배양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현재 뿌리 모습입니다. 뿌리 상태 건강합니다. 가닥수도 많고 물러지거나 상한 곳 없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재고 있는 저가품들 소개해드렸습니다. 저렴하게 종자목 해보시길 바랍니다.